긍정적으로 생각해. 긍정적인 사람이 되어야 되는데 긍정적으로 생각해야지 라고 하는데 갑자기 뿌앵 하고 막 슬퍼질 때가 있지 않아? 내가 막 웃는 게 웃는 게 아니고 이게 긍정적이라는 말을 들으면 이렇게 약간 스마일 이 이모지를 생각한다. 이 이모티콘을 웃는 거. 근데 이게 아니야. 긍정적이다라고 하면 오히려 와우 이렇게 입 벌리고 있어서 다 받아들이겠어 라는 이 표정이 더 맞아. 음, 긍정적이다를 좋게 좋게 봐라, 좋게 좋게 생각해 라고 착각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러면 되게 힘들어져. 내 마음도 힘들고 내 상황이 사실 좋은 게 아닌데 아, 긍정적으로 생각해야지. 그건 상황을 회피하는 거잖아. 나한테 너 지금 힘든데 힘들어하지 마. 너 이거 무조건 좋게 생각해야 돼. 너 왜 좋게 생각하지 않아? 너 긍정적인 사람이 아니야. 너무 강요잖아. 긍정하다라는 의미는 그러하다고 인정하다. 좋게 좋게 봐라 봐라 라는 말은 없거든. 지금 상황이든 내 마음이든 있는 그대로 인정하려고 하는 사람이 진짜 긍정적인 사람이야. 이상하게 나는요, 웃으려고 노력하거든요. 늘 상황을 좋게 생각하려고 하거든요. 근데 저는 긍정적인 사람이 안 돼요. 제 속 안에선 굉장히 반항심이 일어나고요. 그냥 다 화가 나요. 당연하지. 지금 있는 그 상황을 정말 긍정해주지 않으니까. 그건 거짓 긍정이야. 거짓 긍정이라고 말할 수도 없어. 그냥 괜찮은 척 해야 된다고 내가 나에게 강요를 하는 거잖아. 음, 진짜 건강한 사람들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기대와 희망이라는 그 마음으로 그 상황을 바라보고 내 마음을 그 방향으로 끌고 가는 거야. 그래서 우리가 흔히 보면 아, 저 사람 진짜 에너지 좋고 밝은 사람이야, 건강한 사람이야, 그 저 사람 긍정적이야 라고 말을 할 때 그 사람은 그냥 상황을 좋게 봐서 긍정적인 게 아니라 일단은 진짜 긍정을 할 줄 알았고 그 후에 기대를 놓지 않고 어느 한 구석이라도 그 희망을 찾을 줄 아는 능력을 갖고 있는 거야. 내 마음이 너무 힘들면 힘들다고 얘기해야 돼. 좋게 생각해야지, 좋게 생각해야 돼 라고 하는 건 긍정이 아니야. 그건 강요야.